요즘 화제 만발이죠. 낭만닥터 김사부가 메디컬 드라마다 보니까 드라마 속에 나온 사건에 대해서 제 경험담과 함께 실제로 의료 영역에서 어떻게 이 일들에 대해서 대처하는지, 수술을 무사히 마친 김사부에게 차은재는 찾아갑니다. 김사부는 그런 그녀에게 화를 내며 다시는 내가 하는 수술에 들어오지 마! 라고 엄포를 놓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킴TV 닥킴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요. 사실 저는 드라마를 그렇게 자주 보는 편은 아니지만 오늘은 한번 드라마 리뷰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요즘 화제 만발이죠? 바로 낭만닥터 김사부2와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리뷰는 그냥 일반 드라마 리뷰라기보다는 낭만닥터 김사부가 메디컬 드라마다 보니까 드라마 속에 나온 사건에 대해서 제 경험담과 함께 실제로 의료 영역에서 어떻게 이 일들에 대해서 대처하는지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방부 장관의 수술을 하게 된 김사부, 한석규 씨가 집도의가 되고 그 옆에서 차은재, 이성경 씨가 어시스트를 서게 되죠. 그녀는 정말 똑똑한 흉부외과 전임의 2년차 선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똑똑한 그녀에게도 컴플렉스가 있으니 바로 수술을 하는 과의 전문의가 수술실에서 잘 버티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수술을 하게 되면 울렁울렁거리고 어지럽고 에필로그에 나오지만 과거에도 비슷한 일을 겪고 실신을 하게 되었죠. 당시 서우진, 안효섭 씨가 차은재를 업고 뜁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버티기 힘든 차은재는 예전에 힘들었던 상황을 떠올리며 이번 수술에 비슷한 장면에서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결국 수술방을 뛰쳐나가죠. 수술을 무사히 마친 김사부에게 차은재는 찾아갑니다. 김사부는 그런 그녀에게 화를 내며 다시는 내가 하는 수술에 들어오지 마! 라고 엄포를 놓습니다. 사실 저도 차은재와 거의 비슷한 경험을 했었는데요. 한 번은 응급실에서, 다른 한 번은 수술실에서 거의 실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 다 비슷한 상황에서 거의 실신을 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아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될 때였습니다. 처음 응급실에서는 제가 본과 3학년 PK 시절에 팔에 이 삼두 부위가 굉장히 많이 찢어진 환자분이 응급실로 내원하셔서 정형외과 선생님께서 그곳에서 응급수처를 하시는 과정에서 제가 어시스트를 서게 되었습니다. 물론 부분 마취를 다 한 상황에서 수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통증은 느끼지 않으셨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머릿속에서 아프실 텐데 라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 계속해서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제가 traction 이게 당기는 것을 잘 하지 못하니까 선생님께서 여기 잘 당겨야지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 얼굴을 보시더니 저 PK 선생님 빨리 자리에 눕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자리에 누웠죠. 그리고 이후 수술방에서 한 번 더 경험을 하게 됐는데요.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 환자 좀 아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다가 결국에는 힘이 빠지면서 당기는 힘이 떨어지다 보니 수술하시는 교수님께서 제 얼굴을 보시더니 다시는 내 수술방에 들어오지 마! 라고 얘기하신 게 아니라 빨리 자리에 눕혀주세요 라고 얘기해서 바로 그 자리에 누웠죠. 도대체 이건 무슨 상황일까요? 바로 미주신경성 실신, vasovagal syncope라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긴장되는 상황이 고조되면서 혈압과 맥박이 막 올라가다가 갑자기 미주신경의 영향을 받아 혈관이 확 확장되면서 거의 실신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사실 어찌 보면 별거 아닙니다. 특별히 약을 먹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조심하면 되는 것인데요. 어떻게 조심하냐고요? 제 경우에서는 아, 아플 것 같은데 라는 식의 긴장감을 고조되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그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바로 눕히는 것입니다. 혈압이 많이 떨어졌을 때 눕히게 된다면 혈액이 전신에 보다 더 잘 전달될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이러한 실신에서 더 조심해야 되는 건 쓰러지다가 옆에 부딪히면서 생기는 2차성 뇌출혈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구나 더 바로 자리에 눕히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응급처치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병원이 굉장히 좀 도제식이고 엄한 분위기를 풍긴다고 하더라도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김사부처럼 그렇게 화를 내는 의사 선생님은 한 분도 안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사실 본인이 수술방에만 들어가면 그러한 실신을 자주 경험하면서 수술과를 선택하는 사람도 별로 없을 것 같고요. 또 그러한 사람을 받아줄 과도 사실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드라마는 드라마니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닥킴TV 닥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